디지털 배움터 기초. 디지털 정보와 관리하기. 세계적인 기록문화유산 조선왕조실록. 조선왕조실록은 태조부터 철종까지 조선 25대 472년간의 역사를 연월일 순서에 따라 기록한 세계적으로 그 유례가 없는 역사 기록물입니다. 총 1893권 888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조선왕조는 이 방대한 기록을 후대에 남기기 위해 한 권이 아닌 여러 권을 만들어서 전국의 여러 사고에 보관했습니다. 그런데 이 귀한 자료를 우리들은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 걸까요? 예를 들어 조선시대 우박이 내린 날씨에 대한 기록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대한 기록을 일일이 다 뒤져야 할 겁니다. 아마도 그 자료들을 우리가 접하기도 어려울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조선왕조실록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우박을 검색하면 단번에 우박 관련 내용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디지털 정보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디지털 정보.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관리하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오늘은 디지털 정보를 구분하는 방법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텍스트와 이미지 정보를 디지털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정보 구분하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지털 정보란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로는 디지털 정보란 0과 1로 이루어진 이진수로 표시된 정보 또는 데이터를 말하는데요. 더 이해하기 쉽도록 시계를 예로 들어볼까요? 아날로그 시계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정보를, 그러니까 시간을 시침과 분침으로 표현합니다. 반면에 디지털 시계는 변화하는 시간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눠서 숫자로 시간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아날로그 정보와 디지털 정보의 차이는 정보를 전달하고 저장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디지털 정보는 어떤 정보를 다루느냐에 따라 수치 정보, 문자 정보, 그림 정보, 소리 정보, 동영상 정보 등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 문자 정보를 만들어 볼까요? 스마트폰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원노트나 에버노트, 구글킵 등의 앱을 설치하면 문자 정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갤럭시의 노트 앱을 사용하겠습니다.
우선 노트를 검색해서 앱을 실행하고 우측 하단의 새 메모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먼저 문서 제목을 작성하고 본문 내용을 작성하면 완성입니다. 간단하죠? 추가 기능을 활용해 체크리스트 형태로 만들 수도 있는데요. 텍스트를 2초 정도 터치하면 블록으로 선택이 되면서 잘라내기, 붙여넣기, 모두 선택 등의 편집 옵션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모두 선택을 누르고 체크박스를 입력할 수 있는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체크리스트에서 구매 완료한 항목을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작성된 문서는 별도 저장 없이도 자동으로 업로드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그림 정보를 만들어 볼까요? 휴대전화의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디지털 정보로 생성할 수 있는데요. 역시 새 메모 만들기를 입력하고 하단 메뉴 중 제일 왼쪽에 그리기 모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상단의 클립 모양을 클릭해 이미지, 갤러리를 차례로 선택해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그 다음 펜을 선택하고 그림을 그린 후 더보기에서 완료를 누르면 그림 정보가 완성됩니다.
어떠신가요? 어렵지 않죠? 그럼 이번에는 동영상 정보 만들기입니다. 휴대전화의 동영상 녹화 기능을 이용할 수도 있고 갤러리 사진들을 모아 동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는데요. 이번에는 갤러리 앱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갤러리 앱의 더보기로 들어가서 편집을 터치한 다음 사진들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더보기로 들어가 만들기에서 영화를 터치합니다. 텍스트 메뉴를 눌러서 제목과 내용을 추가하고 옆에 음표를 눌러서 음악까지 추가하면 완성입니다. 자, 재생 버튼을 누르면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디지털 정보, 용어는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미 디지털 정보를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바로 자동 번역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날씨 참 좋네요 라고 텍스트를 입력하면 영어는 물론 일본어, 중국어, 불어 등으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또 소리 정보를 활용한 음성인식 프로그램도 있죠. AI 스피커가 대표적인데요. 광화문 광장에 가려면 어떤 지하철역에서 내려야 돼? 라고 물으면 답을 가르쳐줍니다.
광화문 광장은 지하철 3호선 안국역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최근엔 동영상 정보도 일상적으로 많이 활용하는데요. 요즘 소셜미디어에서는 머리 묶는 방법이라든지 유모차 접는 방법 등의 숏폼이 인기고요. 또 디지털 기기 사용 설명이나 가구 조립 방법 등도 동영상으로 많이 활용됩니다.
디지털 정보 관리하기.
그럼 디지털 정보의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만들기가 쉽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 여러 사람이 공유하기도 편리하죠. 그렇다면 반대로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불필요한 자료를 너무 많이 생성하게 되기도 하고 또 정보가 너무 쉽게 유출될 우려도 있죠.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몇 가지 관리 팁만 잘 활용한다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백업을 해두는 겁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면 정보가 바뀔 때마다 실시간으로 연동돼 자동 백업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백업 파일을 만들어 둘 수도 있는데요. 이번에는 스마트폰의 노트 앱으로 백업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백업 파일을 만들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더보기에서 노트 복사본 만들기를 선택한 후 이동 메뉴를 선택하고 백업 파일을 저장할 폴더를 선택하면 끝입니다. 이 백업 파일을 스마트폰 내부의 다른 폴더에 저장하거나 이메일이나 클라우드에 업로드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 디지털 정보 중에서 개인정보 같은 중요한 정보들이 포함된 경우도 많은데요. 중요한 정보라면 보안 조치를 해놓는 것이 안전합니다. 스마트폰의 설정 메뉴로 들어가면 다양한 보안 조치 방법이 나오는데요. 먼저 잠금 방식을 클릭해서 원하는 보안 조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 생체 인식 및 보안을 클릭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정보를 항상 최신의 것으로 이용하고 용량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거나 중복 정보는 삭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역시 스마트폰의 설정 메뉴로 들어가는데요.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를 누른 후 지금 최적화를 터치하고 최적화가 종료되면 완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또 저장 공간에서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문서 데이터의 용량을 확인한 후 불필요한 이미지를 삭제합니다. 그리고 중복 파일도 확인 후 삭제합니다. 마지막으로 메모리에서도 지금 정리를 터치해 최적화합니다. 또 메타데이터를 이용하면 효과적으로 디지털 정보를 검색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의 갤러리 앱을 실행해서 원하는 사진을 길게 터치해 선택합니다. 그리고 태그 추가 메뉴를 선택해서 태그를 추가하면 됩니다. 이 태그를 이용하면 정보 검색이 손쉬운데요. 갤러리에서 돋보기를 누르고 검색창에 태그를 입력하면 바로 이미지가 나옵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디지털 정보 관리가 쉬워졌죠?
텍스트, 이미지 정보, 디지털 보관하기.
여러분, 혹시 아직도 책장이나 책상에 서류나 자료들을 쌓아놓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그 자료들을 디지털 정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기본 앱인 카메라 앱을 활용하는 방법과 문서 전용 스캐너 앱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앱부터 시작해 볼까요? 일단 문서 주위의 노란색 박스를 벗어나지 않게 스캔을 하는데요. 설정으로 들어가 장면별 최적 촬영 켜기를 선택합니다. 수직 수평 안내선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모서리 편집점을 드래그해서 최대한 수직 수평을 맞추고 저장합니다. 저장된 캡처 이미지는 갤러리 앱에서 밝기나 자르기 기능을 이용 추가로 편집한 뒤 문서 스캔 앨범을 만들어 보관합니다. 그럼 이번엔 문서 전용 스캐너를 사용해 볼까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문서 전용 스캐너 V플랫을 검색해서 설치합니다. 앱을 실행하면 문서 테두리를 초록 박스로 쉽고 깔끔하게 측정해서 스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폴더에서 플러스 버튼을 터치해 스캔받은 이미지를 불러온 다음 선택 완료를 누르고 PDF 만들기를 눌러주면 완성입니다. 자, 그럼 텍스트를 추출해 볼까요? 기본 폴더에서 텍스트 인식을 눌러주면 이렇게 텍스트가 나오는데요. 영어로 된 텍스트 내용을 한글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모두 복사를 선택한 후 번역기 앱을 통하면 바로 한글로 변환됩니다.
여러분, 오늘 잘 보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간단하죠? 스마트폰의 기본 앱이나 몇 가지 앱만 추가하면 디지털 정보를 만들고 활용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시간이 디지털 정보를 보다 편리하게 활용하는 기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디지털 정보와 관리하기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